275번은 두 사건 AB, A가 일어날 확률이 3분의 2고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5분의 2일 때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집합에서 풀었듯이 여기 표본 사건 S가 일어날 확률은 1이죠. 그러면 이 S 안에 A 사건과 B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A 사건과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1을 넘을 수 없겠죠. 그런데 여기 A 사건을 통분하면 15분의 15로 통분하면 15분의 10이 되는 거고 B 사건은 15분의 6이 되겠죠. 최소값은 A 사건 그리고 B 사건 둘이 일어난 게 15분의 16이기 때문에 1을 넘어가기 때문에 최소값은 여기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15분의 1을 빼주면 1값이 되는 거니까 확률이 15분의 1이 최소값이 될 거고 최대값은 B사건이 A사건보다 일어날 확률이 작기 때문에 B사건의 경우가 A사건에 포함되면 되겠죠. 그러면 A사건이 일어날 확률에 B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포함되면 되는 거니까 최대값은 15분의 6이 최대값이 되겠죠. 그러면 최대 최소값을 더한 값은 15분의 6 플러스 15분의 1이니까 15분의 7이 답이 되겠네요.